안녕하세요. 내포 신도시에 있는 내가찾기 중흥 지엔에스 부동산입니다. 어, 여기 내포 신도시 내년 이천이십삼 년 일월 말, 그러니까 이월 초부터 대방 엘리돔 대방 일 차 입주가 시작되는데요. 저는 그 아파트 그 가까이 있는 보성초등학교 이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 앞쪽이 보성초등학교고요. 음, 그 다음에 맞은편에 덕산중학교가 있습니다. 네, 덕산중학교가 있고요. 그 옆쪽으로 덕산고등학교가 어, 있죠. 그래서 여기가 학세권인데요. 어, 제가 여기에 왜 나왔냐면 이제 대방 일 차에 입주하실 분들을 위해서, 어, 자녀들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이 초등학교부터 어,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실질적으로 얼마까, 얼마 정도 걸리는지 아파트까지 한번 직접, 아, 한번, 어, 도보로 이동하면서 촬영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어, 이게 보이시나요? 자, 지금 시작해서 이제 아파트 쪽으로, 어, 주변을 촬영하면서, 어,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네, 보성초등학교 옆에는 꿈놀이관이라고 병설 유치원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저 멀리 보이는 게 학제마을 대방 일 차 엘리움 아파트죠. 백일 동이 전면에 보이네요. 아, 그리고 이쪽이 중학교고요. 네, 덕산고등학교입니다. 어, 천천히 아이들 보폭 수준에 맞춰서 걸어보려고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이쪽에 횡단보도가 이렇게 있고요. 음, 그리고 저쪽 펜스 쳐진 곳이 대광아파트 지금 사십오 평 분양하는 곳이죠. 네. 지금 시간이 열한 시 반 정도 됐습니다. 오전. 네.
덕산고등학교, 이쪽이 덕산고등학교고요. 그 다음에 충의관. 네. 내포 신도시 대방 일 차 엘리움에 가기 위해서는 음, 횡단보도, 그러니까 사거리, 큰 사거리 횡단보도를 좀 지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단지 내까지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공사 중이라. 횡단보도를 지나서 어, 백이 동과 백삼 동 그쪽에 있는 부출입구죠. 그러니까 사람들 다닐 수 있는 그 통로로 가보려고 합니다. 예, 여기가 공원 부지고요. 여기가 학제마을입니다. <clears throat> 어, 이 횡단보도 앞에까지 이 분 오십사 초. 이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약 삼 분 정도 했고요. 네, 신호등이 들어왔습니다. 네, 횡단보도 건너는데 삼 분 이십 초. 어, 신호를 좀 빨리 받은 편이네요. 어, 이쪽 부분이 이제 상가 자리고요. 저는 그 백이 동과 백삼 동에 있는 부출입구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음, 곧 내년 이월이면 여기에 많은 분들이 또 입주하게 되겠습니다. 어, 대광 아파트도 이제 펜스를 다 이렇게 했나요? 외곽 쪽에. 그 다음에 저쪽 멀리 보이는 게 이지더원 삼 차죠. 삼 차 아파트가 음, 한 외곽 쪽으로는 한 구 층 정도까지는 올라간 것 같습니다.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아, 뭐 선선하니 개인적으로 이런 날씨 좋아합니다. 네, 여기, 여기가 부추, 그러니까 출입구인데, 뭐 차가 다닐 수 있는 출입구는 아니고요. 예, 어, 사람만 다닐 수 있는 그 출입구인데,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 걸렸을까요? 어, 오 분 이십칠 초, 오 분 이십구 초 걸렸습니다. 눈이 왔네요. 아, 이쪽이 백삼 동이고요. 이쪽이 백이 동입니다. 네. 자, 멀리 보이는 게 수암사. 네, 여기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